기아대책과 함께하는 고난,치유와희망. 내가 알거니와 여호와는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해 주시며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푸시리이다. 시편 백사십 편 십이 절. 셋째 날, 재난, 지진, 홍수, 가뭄, 예상치 못한 재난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목숨을 빼앗겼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튀르키예, 모로코 등에 발생한 지진으로 약 육만여 명이 사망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태국, 파키스탄에서 홍수로 약 이천여 명의 사망자와 약 삼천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기후의 위기 속 언제든 발생할 수 있는 재난은 곧 우리에게 닥칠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고난주간 셋째 날에 공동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있는 곳에서 우리와 함께 지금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재난으로 무너진 나라들이 속히 회복되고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받도록 하소서. 장기 재건복구 사업의 과정 속에서 피해 지역의 교회가 하나 되어 주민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하소서. 재난의 피해를 받은 나라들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자유롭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하소서.
주님, 우리는 우리의 삶의 터전과 믿음의 터전이 언제 어떻게 흔들릴지 모르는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터전이 무너져 고통 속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회복하심이 또한 그 현장에서 수그로이 주님의 사랑으로 헌신하고 있는 자들에게 힘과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 필요를 채우시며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희망친구 기아대책은 국내 최초의 국제구호개발 엔지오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국내외 빈곤 문제 해결에 앞장서 왔습니다. 기아대책은 경제적, 사회적, 정서적, 영적 빈곤으로부터 고통받는 이웃의 회복과 자립을 위해 국내 복지, 국제구호개발, 사회적 경제 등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현재 전 세계 사십여 개국의 사백여 명의 기대 봉사단이 파견돼 활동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